아까 살짝 보여드렸던 이거 되는지 처음 아셨다고요? 네, 강의 모드만 됩니다, 선생님. 게다가 유료로 사용하실 때 이 강의 모드는 자그마치 2,000명 됩니다, 선생님. 2,000명이요. 웬만한 학교가 단체로 무언가 진행하실 때 정말 좋은 모드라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카훗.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자, 요렇게 다양한 퀴즈형 유형을 살펴보시고 저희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체더스에서 기획한 에듀테크 연수 제목은 영상 힌트가 있습니다. 소리가 잘 들려야 될 텐데 한번 보겠습니다. 벌써 정답 입력하시네요. 자, 이런 영상은요, 제가 중앙에서도 이렇게 보여주고 끝나면 학생들이 할 수 있습니다만 오디오는 다시 재생 쉽게 됩니다. 오, 네. 자, 수업의 제왕 14분이 맞춰주셨네요. 훌륭합니다. 수업의 대왕이 되고 싶은 분도 계시네요. 네. 자, 이번 진실과 거짓 OX 퀴즈입니다. 카훗은 미국에서 만들어진 에듀테크일까요? 소리 잘 들린다고 해주셔서 감사해요. 기아터 선생님. 네. 이거 잘 모르셔요. 참, 거짓. 네, 선생님. 이 카훗 미국 것이 아닙니다. 바로 2012년도에 노르웨이, 오슬로가 있는 그 노르웨이 과학기술대학교 프로젝트로 만들어진 거예요. 2013년부터 지금까지 더 발전되고 있는 카훗입니다. 네.